2026학년도 수학능력시험을 치르신 수험생 여러분, 수고하셨습니다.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지문 이해하기 쉽도록 팟캐스트를 준비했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? 법이나 규칙이 우리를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? 보통은 자유를 억압한다고 생각하잖아요. 그쵸? 근데 정반대라는 거죠. 이 아주 흥미로운 역설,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 볼게요. 규칙이 당신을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을까? 아니, 상식적으로 규칙은 자유를 제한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어떻게 그 반대가 가능할 수 있을까요?
보세요. 우리 생각과 칸트의 생각, 이게 이렇게나 다릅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법은 우리를 꽉 묶는 제약이잖아요. 그런데 칸트한테 법은 바로 자유 그 자체를 가능하게 하는 조건이었던 거죠. 정말 신기하죠. 네, 이 놀라운 주장을 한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입니다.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법의 지배야말로 우리 자유를 보장하는 궁극적인 방법이라고 주장했거든요. 아니, 대체 무슨 논리였을까요?
칸트가 생각한 법의 역할은 이겁니다. 법이라는 틀이 단순히 안전이나 뭐 평화를 지켜주는 곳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. 그걸 넘어서 우리의 자유까지 보장해준다고 믿었던 거죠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법이 없으면 진정한 자유도 없다, 이런 얘기입니다.
그러니까 칸트가 보기에 인류 역사는 뭐랄까 혼돈에서 질서로 발전하는 과정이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점점 더 합리적인 법 체계를 향해서 나아간다는 거죠. 왜냐? 그런 시스템 안에서만 사람들이 비로소 서로 싸우지 않고 조화롭게 살면서 다 같이 잘 살 수 있으니까요. 그런데 말이죠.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. 칸트의 이런 낙관적인 목표, 그러니까 모두가 자유롭고 평화로운 사회, 이게 인간 본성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정반대입니다.
사실 칸트의 주장은요, 인간 본성에 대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어두운, 그러니까 아주 비관적인 관점에서 출발해요. 이건 또 다른 아주 유명한 정치 철학자의 생각과도 거의 똑같죠.
칸트가 본 인간은 이런 존재였어요. 본성적으로 폭력적이고 맨날 싸우고 갈등을 일으키기 쉽다는 거죠. 그래서 아, 저 사람이 착하겠지? 뭐 이런 선이나 자비심에만 기대서는 절대 평화를 유지할 수 없다고 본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바로 그래서 강력한 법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이른 겁니다. 그래서 칸트가 그의 책 영구평화론에서 이 아주 유명한 비유를 듭니다. 바로 악마들의 국가라는 건데요. 들어보세요.
심지어 악마들로 이루어진 국가조차도 모든 시민을 똑같이 묶어버리는 법 시스템 안에서는 조화롭게 살 수 있다. 와, 이 문장 하나에 칸트 생각의 핵심이 다 담겨 있어요.
이 악마 비유의 핵심은 이거예요. 법이 사람들을 뭐 도덕적으로 더 착하게 만든다? 그런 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각자 자기 이익만 챙기는 이기적인 개인들을 예외 없이 동등하게 강제하고 묶어버리는 시스템 그 자체의 힘을 믿는 거죠. 사람의 선함이 아니라 구조의 힘, 이겁니다. 인간 본성에 대한 이런 비관적인 생각, 어디서 좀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? 맞습니다. 바로 철학자 토마스 홉스가 떠오르죠. 이 홉스랑 칸트를 비교해보면 칸트 철학이 뭐가 다른지 그 독특한 점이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.
네, 맞아요. 이 두 철학자 모두 아무런 규칙이 없는 자연 상태의 인간은 그냥 이기적이고 서로 싸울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봤어요. 그러니까 시작점은 거의 똑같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하지만 여기서부터 두 사람이 갈라섭니다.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. 홉스는 이 혼란을 막고 안전을 확보하는 게 최우선이었어요. 그래서 강력한 절대 권력이 필요하다고 했죠. 하지만 칸트의 최종 목표는 안전에서 그치는 게 아니었습니다. 그 너머에 있는 자유였어요. 바로 이 점이 다릅니다.
자, 이제 드디어 이 역설이 풀리는 순간이 왔습니다. 대체 어떻게 우리를 구속하는 법이 동시에 우리를 자유롭게 할 수 있었을까요? 그 비밀이 이제 밝혀집니다.
칸트가 생각한 이상적인 법은요, 그냥 누가 힘으로 이거 지켜 하고 찍어 누르는 그런 규칙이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, 맞네. 이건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하겠다라고 스스로 동의하고 선택할 만한 그런 합리적인 원칙들의 집합체인 거죠.
자, 이 논리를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세요. 먼저 이상적인 법은 폭력이나 도둑질처럼 누가 봐도 비합리적인 행동을 금지하겠죠. 그쵸? 그런데 이성적인 사람인 나는 원래부터 그런 나쁜 짓을 할 생각이 없었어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그 법은 내 자유를 빼앗는 게 아니게 되는 겁니다. 오히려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합리적인 생각을 사회 전체가 응, 그게 맞아 하고 확인해주고 지지해주는 셈이 되는 거죠.
바로 이것이 칸트 철학의 핵심 개념인 자유, 즉 autonomy입니다. 그러니까 진짜 자유라는 건 그냥 충동적으로 아, 나 이거 하고 싶어 하고 내 멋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내 안에 이성이 세운 보편적인 원칙, 즉 내가 만든 법을 스스로 따르는 상태. 이게 바로 진정한 자유라는 겁니다.
자, 그럼 지금까지의 이 모든 논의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?
이 놀라운 역설을 통해서 법과 자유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바뀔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.
처음에는 아마 법을 우리를 가두는 답답한 감옥처럼 생각했을지도 몰라요. 하지만 칸트의 시선으로 다시 보면 어떻습니까? 법은 오히려 모두의 자유가 그 안에서 안전하게 숨쉬고 뛰어놀 수 있도록 튼튼하게 지어놓은 건축물과 같은 거죠.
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진정한 자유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방종이 아니라는 것. 둘째, 진짜 자유는 우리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합리적인 원칙에 따라 사는 것이라는 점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원칙을 지켜주는 법은 우리 자유의 적이 아니라 가장 든든한 보호자라는 사실입니다.
하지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만약에 내 개인적인 욕망이 이 사회의 이성적인 법과 딱 부딪혔을 때 우리는 뭘 따라야 할까요? 과연 누구의 자유가 이기는 게 맞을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